네, 황태순TV의 황태순.
김현관입니다.
네, 지금 보면 바른미래당이 그야말로 배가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산에 올라왔어요.
산에 올라왔습니다.
산정에 올라왔는데.
지금 손학규 대표, 오신환 원내대표, 하태경 최고위원, 이준석 최고위원, 권은희, 이건 저 광주 권은희가 아니라 대구 권은희입니다.
음, 음, 음.
권은희 최고위원, 그야말로 머리끄댕이 싸움, 정신이 다 혼미할 지경입니다.
이제 이렇게 되니까 손학규 대표가 좀 불쌍해지는 그런 <laughs> 모습이죠.
음,
아니, 그렇게 정치인은 이렇게 원래 비정한 건가?
저는 불쌍하지 않아요.
최고위원 회의 무슨 안면 안전에 대고 안면 손학규 대표 안면에 대고 오신환 그 원내대표는 뭐 그럴만하죠.
네.
그 저 김관영 저 손학규가 이제 불법 사보임을 자행했는데 뭐 받아들인 뭐 저 문희상한테 궁극적인 책임은 있겠지만 그 불법 국회법에 위반, 위배되는 불법 사보임을 자행해가지고 그 패스트트랙 뭐 공수처 뭐 선거법 그 선거법 개정 그거 올려, 올렸는데 그, 근데 저 이번에 저 의원들 의원 총회 총의로 이 양반이 사보임을 불법 사보임을 사태를 뒤집기 뒤집는 자세 이제 자세에 섰단 말이에요.
불법 사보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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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거 저 얼마 전에, 얼마 전입니다만 오신환 의원하고 당시에 김성식 의원하고 이제 원내대표 경선 있지 않았습니까?
음, 음, 음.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십삼 대 육으로 뚜껑도 다 까기 전에 끝났다고.
다 까기 전에 이제 덮어버렸어.
그게 뭐냐니까 그때 오신환 원내대표 후보자가 내걸었던 공약이 뭐냐니까 손학규 체제의 사퇴입니다.
음. 불신임 그걸로 인해 당신은 불신임된 거라고 면접에서 얘기했는데 손 대표 왜 안 물러나는 거예요?
네. 손 대표의 논리는 이거죠.
음, 음,
의원총회는 스물여덟 명, 뭐 현실적으로 스물네 명입니다만은 현역 의원들의 총의를 모은 것일 뿐이고, 나는 전당대회를 통해서 당원 전체의 어, 총의를 모아서 당 대표가 되었으니 너희들 말을 못 듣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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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내가 마지막까지 해야 될 것은 정치개혁이다.
음.
내가 바라는 정치개혁은 연동형 비례대표제다.
<laughs> 단식까지 했다네 그거.
그러니까 권은희 최고위원을 갖다가 확 질렀어요.
음,
보시오. 세간에는 당신은 연동형 비례대표제 등등등등등등등등 해갖고 제 이른바 잘하면은 개헌까지 해서 제칠 공화국이 되면은, 현재 제육 공화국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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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면은 초대 총리하겠다는 그 욕심에 가득 찬 거 아니냐. 되지 않는 욕심 부리지 말고 물러나라.
음,
더 이상 그렇게 버티고 앉아있는 것은 한마디로 노추다. 그거는 권은희, 이준석 최고위원의 공통적인 의견입니다.
음.
하태경 의원도 마찬가지고요.
저 오신환 또 대표는 그 평화민주당하고 이제 그 저 민표 저 저 저 호남당하고 이제 결합을 해가지고 지금 뭐 어쩌고 저쩌고 할라 뭐 했다고 그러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또 손학규 씨는 또 들이박았어요.
민평당, 민주평화당. 네.
니들이 음. 내가 물러나면은 저 자유한국당 결합해가지고서 보수 진영으로 가서 뭐 꿍꿍이 할까봐 내가 그건 막아야 되겠다라고 지금 또 대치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죠?
이런 거죠. 보니까 마침 여기에 불을 지르고 남의 집 어떻게 불 났내다가 확 휘발유 끼얹은 사람은 박지원 의원입니다.
음. 음, 음.
박지원 민평당 의원이 어느 그 프로에 나와서 얘기한 거예요.
음.
아, 손학규 대표가 민평당 의원들을 갖다가 개별적으로 접촉하면서 들어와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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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어오면은 유승민이 축출하자.
어, 어.
아, 그 얘기를 갖다가 노골적으로 박지원 의원이 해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권은희 최고 같은 경우 펄펄 뛰면서 면전에 대고 괴성을 질렀다는 거 아닙니까?
어.
이것, 이, 이것이야말로 정치 도의의 배반이고 이 해당 행위다.
그러니까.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당이 분명히 다른데 민주평화당 의원 끌어들여 갖고 당에서 여기서 숫자를 늘려서 그다음에 유승민 의원을 축출해내자.
음. 음.
유승민 의원하고 안철수, 지금 독일에 있습니다만은 안철수 전 대표 같은 경우는 현재 바른미래당을 맡는 이른바 양 투톱 아닙니까?
음. 음. 음.
거기서 이거는 안 된다. 이준석 최고위원도 보니까 펄펄 뛰는 겁니다.
음.
근데 지금 손학규 대표는 난 그런 적 없다 라고 얘기하고 박지원 의원은 나는 사실만을 얘기했을 뿐이고 <laughs> 그 당은 얘기는 너희들끼리 알아서 하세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손 대표가 이게 뭐 뻐꾸기 같이 남의 집 차지하고 이제 쫓아내는 그 세 번째라고 그랬는데 사실 뭐 손 대표가 이 당에 대해서 내가 뭐 이 당 저 대의원들이 나를 지지하고 내가 이 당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당을 지켜야 되겠다라는 얘기는 뭐 설 자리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그렇습니다.
음,
보면 손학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손학규 대표도 사실은 보면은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일이던가요?
음, 음,
그 당시 이제 만덕산에서 이 년 동안 있다가 막판에 내려와서 이찬열 의원하고 손잡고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탈당했는데 어머머 그 다음 다음 날 이른바 최순실 게이트가 터진 거 아니에요.
음, 음. 대선 출마하려고 그러다가. 음,
핸디가 빠진 상태에서 안철수의 당시 국민의 정, 국, 국민의당이죠.
음, 음, 음,
국민의당 들어가서 경선에서 안철수 꺾으면 내가 대통령 후보 되려고 그랬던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것이 이제 안 먹혔고 그때는 안철수가 됐죠.
이렇게 이런 대치 상황에 가면 이제 저 손학규 대표는 내가 당, 당의 대표고 대의원들에 의해 선출된 전당대회 선출되기 때문에 법적으로 니들이 날 물러나게 할 건 없다 그러지만은 그 오신환이나 이 저 현역 의원들이 등을 돌리면은 사실 뭐 당 대표가 뭐 할 일은 없잖아요.
음. 네.
원, 원내 중심으로 이 사람들이 뭐 당 대표 회의도 안 나가고 그냥 뭐 저 최고회의도 안 나가고 그냥 그냥 오신환이가 자 우리 우리는 당에 들어와 있는 우리 저 이십사 명의 의원들이 의정활동 열심히 하고 이, 이 당은 우리가 주, 주인이다 하고 한다면은 거기에도 또 손 대표가 할 수 있는 일은 또 없는 거죠.
네. 네. 손 대표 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손 대표 지금 현재 아홉 명 최고위원이 있습니다.
음,
아홉 명 최고위원 중에서 정책위장, 원내대표 빼면 일곱 명이 있고, 근데 뭐 지명, 대표 지명 중에 두 명 있습니다만 아무리 자기 해도 좀 오 대 사로 손학규가 밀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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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습니다만은 하태경, 이준석, 권은희 최고위원 등은 그동안 안 나왔습니다.
음.
최고위원이 안 나왔다가 이제 오신환 원내대표가 되니까 이제 나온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 기억나시죠? 이천십일 년에 홍준표 체제가 무너졌던 게 뭡니까?
음. 그 박근혜, 박근혜파 최고위원들이 유승민, 저, 남경필이, 음.
그다음 유승민, 저 남경필이, 그다음에 저 원희룡이, 이 세 사람 최고위원이 탈퇴하는 순간, 그 이봐 최고위원직을 내놓는 순간 홍준표 체제는 무너지는 겁니다.
음.
사실상 손학규 체제는 무너진 거예요. 근데 이걸 그,
안 무너졌다고 버틸 수 있는 거네요. 뭐, 저, 저 내가 당 대표는 내가 나니까 회의체 구성은 안 되지만 나는 당 대표니까 난 당 대표다로 다니는 걸 또 무슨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잖아요.
근데 우리, 우리 대-, 우리 민주주의 대원칙이 있잖아요.
어.
아홉 명이 왜 아홉 명이었어요?
음.
과반 출석, 과반 찬성 아닙니까?
아니, 아무 의결 안 하고 그냥 내가 당 대표라고 지키고 있으면 되는 거지. 의결 안 하면 되는 거야. 아무 의결도 안 하고.
손학규 씨, 인생 그렇게 살지 마시오.
음.
<laughs> 여보시오, 손학규 씨, 당신도 그래도 한때는, 한때는 그 우리나라 정치판의 길이나였고, 정치판에서 그래도 보면 정치학 교수까지 했다는 사람이 그런 식으로 만약에 다섯 명 안 나와도 나는 아무 의결도 안 하고 그냥 나는 그냥 그, 나는 일반 당에 당 대표 판공비 쓰면서 당 대표 그냥 이렇게 옥새 주고 있을 거야 라고 하면은 추해서 너무 추합니다.
음. 음, 음. 음. 그 아이들 말대로, 말대로 지금 손 대표가 할 수 있는 게 이제 꼬장 부리는 것밖에 없는 거죠. 똥꼬집. 뭐 그거밖에 없는 것이고 당의 민주적 운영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이제 뭐 정당성을 다 상실한 건데 또 이 양반은 그 무슨 뭐 저, 저 강진 무슨 무슨 만덕산에 자기 결의가 있다는 거예요.
딱 고장이네요. 그렇습니다. 만덕산.
목숨을 걸고 하려는 거. 정치개혁, 뭐 중도, 뭐 중도 정당, 뭐 그리고 또 개헌, 이게 자기의 정치적 책무니까.
여보, 여보, 손학규. <laughs> 이제 슬슬 말이 자꾸 슬슬 나 내려간다. 여보, 그, 그 당이 당신 사당이요.
음,
그건 혼자 당신 저기, 당신 혼자서 당신 제자들 데리고 당신 마누라 데리고 할 이야기지.
그래요.
명색이 공당이라는 당 스물여덟 명의 현역 의원인 정당에서 내가 만덕산에, 만덕산에서 당신이 이 년 동안 뭘 했던 우리는 관심 없습니다.
음, 음.
당신이 그 전에 춘천에서 닥치면서 뭘 했든지 우리 관심 없습니다.
그러니까 칠십 살 넘은 분들은, 넘은 분은 뭐 늙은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노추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자신이 지금까지 해왔던 뭐 민, 민주적인 뭐 질서, 정당, 민주적 정당 운영 이런 그 얘기하고 완전 정면 배치되게 그냥 혼자 똥꼬집으로 버틸 수는 있으나 당의 전, 전 구성원들이 제발 물러나달라고 그러는데 뻐꾸기가 뭐 내 둥지라고 고집하는 거랑 똑같, 또 뻐꾸기 둥지가 어딨어.
네. 네.
또 딴 데 가서, 딴 데 가서 또 다른 새를 규합해가지고 하시면 되는 거지.
또 딴 데 가면 되지. 아, 만, 아니, 만덕산에 또 가시면 되는 거지. 그리고 만덕산에서 당신이 뭘 했던, 만덕산은 있을 때 당신이 그 결의를 다졌을 때는 미안한 얘기지만 당신은 그 당시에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 당원이었습니다.
음. 음.
당신이 거기서 뭘 결의를 했던 건 당신 혼자 생각이지.
뭐 옛집으로, 옛집으로 돌아가서 뭐 할 수도 있는 거지.
그것이 왜,
왜 꼭, 꼭 이 당에서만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왜, 왜 바른미래당 당원들이 왜 당신이 그 옛날 이 년, 삼 년 전에 만덕산에서 혼자 왔다 갔다 하면서 생각했던 걸 왜 다 무조건 따라야 되나요? 당신이 김일성인가요?
그리고 이제 자꾸 이제 이분이 이제 안 물러나려고 이제 억지를 부리는 게 뭐 자유한국당하고 합당 안 한다는 뭐 맹세를 해라 뭐 참 이제 너무 저 첫 출발 저 이 손학규 교수가 음.
아니,
서강대 정치외교학과 교수로 정말 참신하게 들어와 가지고 경기지사에 뭐 참 촉망받는 정치인으로 이제 끝, 끝 뒷부분이 너무 너무 저 아름답지가 못하네요.
아니 그러면 좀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보수 대통합을 위해서 뭐 자유한국당이랑 하는 것은 수구 어, 적폐들의 모임이다라고 비난하면서 민평당하고는 또 왜 그럼 왜, 왜 박지원 의원 얘기대로 왜 꼬십니까?
음. 음.
만약 박지원 의원 말이 틀렸으면은 박지원 의원을 갖다 명예훼손으로 고소 고발을 하세요.
음.
그렇지 않으면 당신이 난 그런 말 한 적 없다라고 얘기한 것은 그냥 궁색한 지경을 모면하기 위한 거짓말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손학규 대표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이 진흙탕 속에서 저, 그, 저, 그 의원들도 안에 있는 의원들도 그것도 맞서 싸우려니 다 그냥 진흙탕 투성이에요. 이제 국민 눈에는 또 다 똑같은 놈으로 이전투구로밖에 안 보이는 그런 상황이네.
좀 안타까운 상황이죠. 보면은 아유 모르겠어요.
음.
다른 사람 몰라도 그래도 깨끗한 이미지로서 평생을 살아왔던 손학규, 손학규 대표, 손학규 교수, 손학규 장관이, 손학규 지사가 어떻게 보면 인생의 마지막을 이런 식으로 추하게 마무리해서는 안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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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